EBS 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칠 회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시면요. 빈칸 A, B를 결합한 발음에 해당하는 글자는 어, 팬더가 나왔네요. 팬더. 熊猫네요. 熊猫 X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어, 지금 춤을 추고 있네요. 춤추다 跳舞네요. 그러면 합치면 笑가 됩니다. 자, 일 번 보시면 脚 다리네요. 아니고요. 이 번 보시면 鸟 새죠, 새. 자, 삼 번 보시면 烧 어, 열을 가하다라는 말이고요. 오 번 보시면 笑 아, 요게 정답이네요. 웃다라는 말이죠. 사 번이 되겠고요. 자, 오 번 보시면 雪 어, 눈이죠, 눈. 그래서 일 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밑줄 친 부분과 성조 배열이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他住在学校的宿舍里. 어, 그는 학교 기숙사 안에 있어요 라는 거네요. 자, 보기 A 보시면 棒球. 어, 이거는 빵이 방망이니까 어, 야구네요, 야구. 자, B 보시면 寒假. 어, 겨울방학이고요. 寒이 차다란 뜻이죠. C 보시면 兴趣, 흥미, 재미라는 말이네요. 그러면 어, 보기 중에서 宿舍하고 같은 것은 네, C밖에 없네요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밑줄 친 부분에 한자 표기가 옳은 것만을 고른 것은 자, A 보시면 我忘带眼镜了. 나는 어, 까먹고 안 가져왔어요. 뭐를? 眼镜 안경이죠. 나 안경 까먹고 안 가져왔어요. 네요. 맞고요. B 보시면 我得准备考试. 나는 시험을 준비해야 해요. 뭐 得네요. 준비 뭐 해야 한다라는 말이고 이것도 틀린 거 없습니다. C 보시면 他已经原谅你了. 어, 그는 이미 너를 용서했었는데 요 맞나요? 요 凉은 어, 춥다, 차갑다 할 때 그 凉이네요. 요거 어떻게 바꿔야 돼요? 왼쪽에 요 얼음이 아니고 점 두 개는 얼음이라고 했죠. 두 개가 아니고 요거를 말하는 걸로 바꿔야 돼요. 사과할 때는 말로 해야 되니까 요걸로 바꿔야겠네요. 어, 틀렸어요. 자, D 보시면 最近天气真奇怪. 어, 최근 날씨가 아주 이상하다. 요거 맞나요? 요거 무슨 글자죠? 요거는 뭔가를 물건을 붙이다, 어, 보내다 라고 할 때 그 말이죠. 요거 어떻게 바꿔야 돼요? 위에 있는 모자를 벗겨야겠네요. 그래서 이상하다 라고 할 때는 위에 모자 벗겨서 그냥 안에 있는 것만 하면 됩니다. 奇 요렇게 하면 되죠. 奇怪 이상하다. 그래서 요것도 틀렸고요. 맞는 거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A, B가 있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사 번입니다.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첫 번째 문장 보시면 这件衣服洗的时候会不会颜色네요. 이 옷은 어, 시 빨면 빨았을 때 어, 어떻게 될까? 색깔이 어떻게 될까요? 라는 거죠. 빨면 보통 우려가 되는 거는 색깔이 빠지는 거죠. 색깔 빠진다라는 동사를 지금 찾아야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문장 보시면 我昨天把手机 나는 어제 핸드폰을 어떻게 어떻게 倒水里 어, 물속에다가 어, 빠뜨렸다 뭐 이런 말을 하면 되겠네요. 빠뜨리다. 所以换手机了. 그래서 핸드폰을 어, 바꿨어요 라는 말이네요. 어, 물이 빠지고 색깔이 빠지고 물에 떨어뜨리고 이런 거 보시면 되겠는데 일 번 보시면 차죠, 차. 뭐냐면 이거 딱 닦는 거예요. 닦는 거 아니고요. 이 번 보시면 掉죠, 掉. 자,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. 뭔가 물건을 떨어뜨리고 물에다 떨어뜨리고 색깔이 빠지고 이런 거 掉입니다. 삼 번 보시면 放, 放은 놓다죠. 물건을 놓다. 삼 번 亮이네요. 亮. 어, 요거는 亮亮 햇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밝아지는 거를 얘기하고요. 오 번 보시면 深, 이거 색깔이 깊다. 뭐 아니면 물이 깊, 물의 깊이가 깊다 할 때 나오는 그 깊다의 深입니다. 사 번의 정답은 공통적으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오 번입니다. 빈칸 A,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첫 번째 문장 보시면 这本书的 A 一页怎么不见了? 어, 이 책의 A 한쪽은 얘는 이제 페이지죠. 페이지가 怎么不见 왜 안 보이지? 라는 거예요. 어, 你帮我找一找 어, 나를 좀 도와서 좀 찾아봐라. 나 좀 찾는 거 도와줘. 이런 말이네요. 마지막 한 장이나 처음 한 장 요런 게 보통 없어지죠. 그러면 어, A, B, A 가능한 거 일, 이, 삼, 사, 오를 보니까 最后가 나오고 终于 마침내 이거 최, 最后는 가장 최, 최후 마지막이라는 소리고 终于는 마침내 결국 이런 말이고 부사네요. 结果는 결과라는 말이, 말이죠. 사실 마지막 한 페이지, 어, 마지막 한 페이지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终于 같은 경우는 부사니까 안 되고요. 왜냐면 관형어가 들어가야 되겠죠. 最后는 어, 最后가 사실 답이에요. 맞고 그 다음에 结果 같은 경우는 관형어로 쓰이지 않아요. 뒤에 명, 이게 얘 자체도 명사고 명사지만 어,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. 결과니까 그건 아니고요. 일단 일 번, 삼 번이 유력하네요. 자, 두 번째 문장 보시면 站在我们前面的人都唱过了. 어, 우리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은 노래를 다 불렀어. 뭐 이런 말이네요. 下一个你唱了. 어, 다음번은 네 차례야. 네 차례라서 네가 불러야 돼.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요. 该하고 应该가 나오는데 사실 该랑 应该 다 똑같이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조동사로 쓰이기도 합니다만 어, 특별히 该는 누구누구의 차례다라는 동사로도 쓰여요. 그래서 어, 应该는 안 되고 应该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조동사로밖에 안 쓰여서 应该는 아니고요. 该가 들어가는 어, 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